이런 답답한 여름을 눈 깜짝할 사이에 없애줄 유튜버는 오로지 유튜브 꿀잼, 허니잼, 이 모든 걸 갖춘 그의 이름 Nyonging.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필수, 알람 설정은 센스쟁이. 이 젤리 게임을 제가 조금 해봤는데 역시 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옷 좀 입힐게요. 옷을 좀 색깔을 빨간색으로 할게요. 빨간색으로 하라고 번개로 하고 얼굴은 이거밖에 없네. 옷이 있었네. 아, 옷은 입히지 말까? 옷은 안 입힐래요. 아, 바지 입히자. 바지 괜찮네. 아하, 바지 괜찮구만. 멜빵 바지 이거 하나 입어줄게요. 자, 딱 좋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가봅시다. 문을 돌파하여 결승선에 도달하라. 가짜와 진짜가 섞여있다. 60명 되나? 드디어 한 판 해보네요. 60명 안 되는데 시작했는데 이거? 아닌가? 60명 맞나? 이거 다 사람들이에요 이거. 감자튀김 옷을 입고 있네. 닉네임은 보니까 한국 사람은 한 명이네요. 자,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겁나 뜁니다. 뚫린 곳으로 가야 돼요. 번개맨 잘 보이시죠? 번개맨 나밖에 없네. 이쪽 방향 문 열렸고. 오케이. 나는 누가 뚫고 가는 데를 들어가면 돼. 자, 맨 앞에 뛰어가는 애, 맨 앞에 뛰어가는 애가 문 잘 찾는다. 맨 앞에 뛰어가는 애, 쟤만, 오, 쟤 문 어떻게 찾냐? 어떻게 알고 문 찾고 들어가는 거지? <laughs> 사람들 다 일로만 들어가네. 아, 잠깐만. 34명밖에 없어. 야. 씨, 34명밖에 못 들어가네? 제발, 제발, 제발. 야, 나 들어갈 수 있겠지? 34명 되겠지? 오우, 씨, 강됐어? 이제 15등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탈락자들은 여기서, 나가리 됩니다. 플레이 방법, 팀의 전술을 얻기 위해 공을 구역에서 유지하라? 뭔 소리지? 이건 처음 보는데? 공이 왜 파란 쪽은 3개야? 아, 우리 노란 팀 파이팅! 아, 공을 우리 쪽으로 다 옮겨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헤딩, 헤딩. 공 빨간색 너무 유리하다. 너무 유리하다. 빨간 공 뺏어, 빨간 공 뺏어. 뭐. 아, 헤딩, 헤딩, 헤딩. 헤딩, 헤딩. 빨간 공, 야, 빨간 애들 잘해. 빨간 애들 잘해.
밀어, 밀어, 예. 헤딩! 헤딩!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나 도와줄게. 야, 빨간 애들 공이 너무 많아. 이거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우리 공 하나밖에 없어. 노란색 탈락 위기. 아, 이거 한 팀 탈락되는데. 이거 우리 팀 되겠는데? 밀어, 밀어. 좀만 더 밀어, 좀만 더 밀어, 좀만 더 밀어. 나이스. 노란색 공 2개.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아, 노란 공 빠른, 노란 공 더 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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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야, 우리 공 하나 뺏어간다. 우리 공 하나 뺏어간다. 수비, 수비. 아니, 근데 디코가 안 되잖아, 이거 어차피. 말 들리나? 오케이, 헤딩. 에, 이거 뺏어간다. 우리 공 뺏어간다. 에, 우리 공 뺏어가는 거 지켜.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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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지켜. 나이스, 나이스. 공 3개. 노란색 공 3개. 오케이. 얘만 막자, 나는. 이 공 하나 지키자, 일단은. <laughs> 공 지켜, 공 지켜. 공 지켜, 공 지켜. 공 지켜. 2개 지켜. 아. 후. 당연히 클리어는 안 나오겠죠? 한국인 한 명 살았네? 오케이, 13명. 과일 피하는 거 이거 해봤어. 아, 과일 비켜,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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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아, 다다다다다다. 어우, 야, 과일이 왜 내 쪽에 왜 이렇게 많냐. 아이씨. 처음에 슬라이딩으로 들어가자. 슬라이딩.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초반에, 복숭아야, 뭐야, 바나나? 포도? 아, 블루베리야? 오, 야, 이쪽이다, 이쪽, 나이스. 와, 1등, 뭐야? 1등 저기까지 갔어? 13명, 4명 통과했어, 벌써? 아, 예. 아, 이건 망한 거 같죠? 13명 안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매칭 잡기 힘들단 말이야. 아, 야, 우리 망했어. 얘들아, 우리 망했어. 아, 이거 어렵네. 야, 어떻게 가냐, 저거. 탈락스. 야, 느금만 끝까지 살아남네. 앵긴이랑 한국 사람 2명은 끝까지 살았네. 뭐 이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여기로 가자, 일로 가자. 33명? 이거는 쉽다. 점프. 아, 오케이. 점프 슬라이딩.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나이스. 아, 뭐하냐. 일어나, 일어나. 아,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 Nyonging! 아씨, 용잉아! <laughs> 아이씨. 아, 이거 33명 못 들어가겠네, 이거. 아씨. 아, 여자.
아이, 꼴찌네, 꼴찌. 아, 안 돼, 얘 잡어. 붙잡아. 뭐. 야, 얘 같이, 너 같이. 우리 망한 것 같아. 가지마. 야, 중국인 붙잡아. <laughs> 중국인 못 가게 잡아. <laughs> 어차피 망했어. 바보야, 어차피 우리 망했다고. 왜 <laughs> 올라가지 마. <laughs> 어차피 우리 망했어. 우리 꼴찌야. 나간다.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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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우리 어차피 <laughs> 우리 망했어. 뭐하냐. 올라올 줄 모르나 보네. 어? 올라올 줄 모르나 봐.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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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로. 오케이. 뭐야. 버그다, 버그. 오케이. 여기로 한 번에 왔어. 버그. 이거 잘하면 탈출 가능? 하나, 둘, 셋. 지금, 점프! 까비. 잘하면 탈출하겠는데? 25명? 점프? 27명? 잘하면 가능해. 점프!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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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28명. 뭐야? 아하, 멍청한 것들. 아, 필립님이 시청자라고? 시청자 그분 죽었어요. 회전하는 빔을 뛰어넘고 점액으로 떨어지지 말라고? 아, 나 이런 타이밍 잘 못하는데. 아, 불안하네, 이거. 얘들아, 우리, 이거는 개인전이네. 오케이, 확인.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건 어떻게 해, 이거는? 이거는 머리 안 맞지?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야야야, 비켜, 비켜, 바보야. 그래, 돌자, 일로 돌자. 오케이. 오케이, 간단한 방법 확인했고요. 간단한 방법 확인했고요. 점프! 나이스. 붙잡아. 붙잡아서 못 움직이게. 붙잡아. <laughs> 붙잡아. 붙잡아. 붙잡아요. 좋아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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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제발 미안해. 오, 살았어. 많이 죽었나 보네. 죽을 뻔했다. 씨. 오케이, 15명? 14명? 좋아. 14명 좋아. <laughs> 잘하면 나 죽을 뻔했는데, 다행히 3명이 먼저 죽었네요. 죽을 뻔했다. 아, 씨. 살금살금. 아, 이거, 타일. 이 타일에 진짜 길이 있어요. 투명길. 그 길을 밟고 가야 돼.
이거는 눈치 겁나 보면 할 수 있어. 나 이건 잘해. 번개맨 2명 살았고, 한국인은 자양강장제나 1월 8일님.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이쪽, 이쪽. 오케이. 이분이 밟은 자리를, 이분이 밟은 자리. 그렇지, 이쪽, 이 자리. 저긴 뭐지? 여기, 나이스. 오케이. 눈치 잘 보고. 오케이, 여기 열린 길. 이쪽, 아씨. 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눈치만 보면 돼. 눈치 보면 돼. 이쪽 길. 이쪽 스. 이쪽 스. 오케이, 이쪽 스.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Nice, nice. Nice! 좋아. 일곱 번째로 들어왔고요. 눈치 겁나 잘 봤죠? 야, 이거 나 잘하면 우승 각인데? 마지막 라운드 아니야? 한국인 살았니? 아, 한국인 죽었어? 오케이, 자양강장인데? 이거 한국인만 조심하면 돼. 우승 잘하면 가능하겠는데? 저온 맵은 어부지리 맵이야. 내가 봐도. 눈치 잘 봐야 돼. 내가 우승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지금도 왕관 하나는 받을 수 있을걸? 아, 왕관 잡기다. 지금 이 10등 안에만 들어도 왕관 하나 줄 거야. 저거 잡으면 진짜 진땡이 왕관 주겠지. 오케이. 한국인 바로 옆에 있고요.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 가자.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공 굴러가는 방향 잘 기억하고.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 공 굴러가는 거 잘 확인. 1등이야. 방심하지 마. 공 피해. 옳지. 그렇지. 그렇지. 공 떨어지는 거 잘 보고. 예. 이쪽 방향. 오케이. 공 피하고. 그렇지. 이쪽이. 야야야, 이거 어떡하냐. 중간, 중간. 여기 중앙 좀 안전해 보여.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제발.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안 돼. 쟤 왕관 잡는다. 아, 쟤 겁나 잘한다. 안 돼.
쭈빼기.
아, 씨. 아, 가능했는데. 왕관 놓쳤네요.